레지스트리에서 운전면허 교환할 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저희 둘은 레지스트리 방문 시점이 다른데 캘거리에서는 레지스트리 담당 직원이 누구냐에 따라 요구하는 서류도 절차도 다르더라고요. 진짜 정해진 기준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. 블로그나 카페 보면 국제운전면허 꼭 있어야 한다 이런 말들 정말 많은데요. 저희도 그 말 믿고 공항에서 급하게 발급해서 왔거든요. 근데 저희가 간 레지스트리에서는 국제운전면허 안 받더라고요. 둘 다요. 그래서 한국 운전면허증 원본을 제출했고요. 그 다음으로 운전경력증명서를 달라고 했어요. 다행히 미리 출력해간 영문 운전경력증명서가 있어서 그걸 제출했습니다. 근데 더 신기한 건 남편은 이 서류를 아예 요구하지도 않았어요. 직원마다 다른 건 이것뿐만 아니지만 운전경력증명서에 대해 마저 얘기하자면 이게 면허 교환할 때만 쓰는 게 아니에요. 나중에 차량 보험 가입할 때도 꼭 필요해요. 그래서 따로 PDF 파일 저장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. 여기서 한 가지 더 알고 가셔야 하는 점은 캐나다에서는 한국에서든 캐나다에서든 최초 면허 취득하고 2년이 지나야 정식 면허 클래스 5를 받을 수 있어요. 그 전까지는 GDL 면허를 받게 되는데요. 이 GDL 면허의 가장 큰 단점은 보험료가 정말 비싸다는 거예요. 캘거리 보험료 사악하기로 유명한데 이건 나중에 다뤄볼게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경력 인증은 여러모로 중요하니까 운전 경력 인정받을 수 있는 서류 무조건 챙겨오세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갑자기 촬영부터 시력검사, 임시면허 불편함까지 이건 내일 이어서 얘기할게요.